세인트 나비아 성은 미델 대륙에서 가장 아름다운 도시이자 절대 무너지지 않는 가장 견고한 보루입니다. 교황청 소속 성당 기사단의 보호 속에서 많은 상인들이 오가며 물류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. 이 북적거리는 도시를 배경으로 모두들 평온한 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. 이 나비아성 가운데 자리 잡은 하늘 높이 솟아있는 천공의 탑. 그 안에 수백 년간 숨겨져 온 비밀은 서서히 사람들에게 잊혀지고 있습니다.